안녕하세요. 만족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 채널 오감만족 중고차 문종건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9년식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19년식 차량은 개선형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검정색 바디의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프레스티지 등급을 선택하시는 이유는 풍부한 옵션 때문에 프레스티지 등급을 많이 선택하시는 추세죠. 프레스티지 가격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와 뒷좌석 후석 모니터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와 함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158 서해 104 하나번 차량이고요. 전방 레이더판과 전방 카메라가 보이고 있습니다. 19년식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기본으로 들어가는 full LED 라이트 양쪽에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앞 타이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타이어 휠 스크래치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 복원할 예정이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50% 이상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자, 프레스티지에는 ghost door closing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좌석 ghost door closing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왼쪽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상하단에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메모리 시트와 full auto up down 가능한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컨디션 양호한 상태이고요. 헤어지거나 터진 부분은 없는 차량입니다. 19년식이기 때문에 아직 연식은 얼마 되지 않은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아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왼쪽에는 스마트 센스 옵션에 버튼들이 달려 있고요. 주유구 개폐 버튼, 트렁크 개폐 버튼, 측후방 센서 버튼, 차선 이탈 방지 버튼, 후석 커튼 작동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그 하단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 달려 있고요. 자, 핸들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위아래 운전자 포지션에 맞게 핸들 포지션 조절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의 키로수는 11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19년 등록에 19년식 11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전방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아주 잘 나오고 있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계기판을 보지 않더라도 운전자 시야에 맞게 측후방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 현재 속도, 내비게이션 길 안내까지 나오니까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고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시야에 맞게 높낮이 조절, 밝기 조절 또한 가능하십니다. 자, 핸들 왼쪽에는 블루투스 통화 버튼 자리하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작동 버튼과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하이패스 룸미러 달려 있고요. 현대자동차 블루링크 서비스에 가입하시면 무선 시동 또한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자, 19년식부터 개선되는 개선형 내비게이션 달려 있고요. 이 개선형 내비게이션은 자동 업데이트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틀었을 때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가 2분할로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화질이 정말 깔끔합니다. 자, 내비게이션 하단에는 공조기 제어 버튼이 달려 있고요. 고급 대형 세단에만 달리는 아날로그 시계, 현재 시간과 맞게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그 하단에는 각종 메뉴 선택 버튼 달려 있고요. 그 하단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거치대 달려 있습니다. 자, 무선 충전 잘 작동하고요. 이 차량 차키는 두 개 있습니다. 카드키 하나, 스마트키 하나, 두 개 보유 중인 차량입니다. 자, 전자기어봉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요. 오염된 부분 없습니다. 전자기어봉 하단에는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과 오토 홀드 버튼 자리하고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자, DIS 컨트롤러 달려있고요. 이 DIS 컨트롤러로 이 내비게이션 화면 조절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자, DIS 컨트롤러 하단에는 전후방 카메라 버튼 자리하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매우 좋은 상태에 유지 중인 차량이고요. 헤어지거나 터진 부분은 보이지 않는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walk-in 시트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walk-in 시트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수납함 달려있고요. 수납함 안쪽에 시가잭 전원 두 개 달려 있습니다. 이 시가잭 전원에 충전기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바퀴 휠 스크래치 상태입니다. 역시 휠 스크래치가 있는 상태고요. 이 부분은 복원해 놓도록 하겠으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뒷타이어 tread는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70% 이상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생산 연도는 21년도에 생산된 타이어입니다. 자, 뒷자리에도 ghost door closing 아주 잘 작동하고요. 자, 뒷자리에도 렉시콘 사운드가 상하단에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수동식으로 up down 가능한 윈도우 커튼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자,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우수한 상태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에 타봤는데요. 양쪽에 달려있는 후석 모니터가 가장 먼저 반겨주고 있습니다. 이 후석 모니터 19년식에는 후석 모니터도 개선된 모니터가 달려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또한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프레스티지 같은 높은 등급에는 이 컴포트 패키지 선택이 아닌 필수 옵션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컴포트 패키지가 달려있기 때문에 뒷좌석 통풍 열선, 양좌석 모두 가능하고요. 자, 뒷좌석에서도 앞좌석 시트 포지션 조절 가능한 버튼들이 달려있어서 앞좌석 시트, 조수석 시트 포지션 마음껏 조절 가능하시고요. 또한 뒷좌석 시트 포지션도 약간 뉘어서 갈 수 있게끔 뒷좌석 시트 포지션 조절 가능합니다. 또한 장거리 주행하실 때 약간 뉘어서 이 후석 모니터 시청하시면서 뉘어서 가시면 더욱 편리할 것 같고요. 양좌석 모두 시트 포지션 조절 가능합니다. 자, 그 하단에는 DIS 컨트롤러 달려 있고요. 이 DIS 컨트롤러로 이 내비게이션 화면 조절 가능합니다. 뒷좌석 모니터에 미디어 파일 보시고 싶다고 하시면 USB에 미디어 파일 담아 오셔서 이쪽 수납함 안쪽에 USB 포트에 꽂으시면 됩니다. 꽂으시면 뒷좌석 후석 모니터에서 미디어 파일 감상 가능하십니다. 자, 수납함 안쪽에 시가잭 전원과 USB 포트 하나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충전기는 이쪽에 물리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잘 열리고 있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은 골프백 2개 이상 들어갈 정도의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 잘 닫히고요. 자, 3.3 4륜 마크가 반겨주고 있네요. H트랙 4륜 마크입니다. 자, 반대편 휠 타이어 상태 보겠습니다. 반대편에도 휠 스크래치 있는 차량이고요. 복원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 뒷타이어 역시 70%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반대편에서 본 시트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상태고요. Ghost door closing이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살짝만 갖다 대도 ghost door closing이 잘 작동하고 있고요. 반대편에도 렉시콘 사운드가 상하단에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시트 컨디션 확인시켜 드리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 주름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조수석은 거의 사용하시지 않은 상태 같습니다. 자, 조수석도 전동 시트 잘 작동하고요. 전동 시트 한 번씩 다 작동해 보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조수석에도 렉시콘 사운드 상하단에 달려 있고요. 조수석 또한 ghost door closing 가능합니다. 자, 이 차량 후측방 경보 스마트 센스 옵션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앞바퀴 역시 휠 스크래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복원할 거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tread 50% 이상 살아 있습니다. 자, 반대편에도 full LED 라이트 시스템 확인되고 있고요. 데이라이트 잘 들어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와 함께 2019년에 등록된 2019년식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와 후석 모니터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프레스티지를 선택하신 이유는 ghost door closing과 스마트 센스 옵션이 기본적으로 달려 있다는 점이 구매 포인트인데요. 조수석 뒷문과 조수석 뒤 휀다가 단순 판금 도장이 있지만 뜯거나 교환한 차량은 아닙니다. 자, 이 차량 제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은 2,850만원, 2,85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